검은 양말을 챙겨.
오늘은 커플룩으로 멋을 낸 부부.
아, 핫팩 왔구나.
뭔가 체조 노래에 맞춰서 이거 할 때 예뻐 보여야 되니까.
자기야, 하얀 양말 신어요.
응? 어. <laughs> 이런.
보이지 않는 부분까지 챙기는 승주 씨는 참 세심한 사람이다.
이게
벌써 짐도 다 꾸려놨다.
간단하게 촬영할 소품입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마지막 짐입니다. <laughs> 제가 봐도 한 번씩
둘이 함께 영상을 촬영하러 간다.
자는 시간.
얼마 전에 저희가 공연을 하러 갔었는데 거기에 정말 많은 분들이 저희의 열혈 팬이 돼 있는 거예요.
그리고 저를 아시더라고요.
제 아내를 아는 거예요. 그런 경우는 원래 없었거든요.
나 선글라스 쓰고 있는데 어떻게 아셨어요?
왜 그러시지 하니까 알고 보니까 그 노래로 체조를 하신대요. 거기서. 그러다 보니까 아, 이게 뜻깊은 일이구나. 의미 있는 일이고.
승주 씨를 영입해 부부 선교단을 꾸리고 뮤직비디오를 찍어 개인 방송에 올렸더니 체조 영상으로 활용한다는 어르신들이 계신다. 이왕이면 확실히 운동이 되게 만들어보자고 의기투합한 부부.
춤추라고.
스튜디오까지 빌렸다.
춤추면 열나니까.
자꾸 이런 걸 입혀요.
예쁘잖아.
사람의 기준은 다른 것 같아요. 이게 예쁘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있고.
아니, 너무 예쁜데?
아, 이거 언제 빨았어요?
<laughs> 깨끗이 빨았어. 내가 더러워.
혹시 목 뒤에 뭐 날까 봐.
<laughs>
<laughs> 자신감을.
안 틀리고 한번 갑시다.
무슨 노래지?
청춘 가실 거.
율동이 한눈에 들어오도록 화면을 넓게 잡고 한 번에 촬영하려고 한다. 중간에 실수하면 처음부터 다시 찍어야 해서 정신을 바짝 차려야 하는데 승주 씨가 그만 동작을 틀렸다.
아니, 이렇게 몇 번 했는데.
<laughs> 나 속으로 아, 이거 나 안 틀리고 잘했다 이랬는데 그다음 막 잘못했어.
아니, 이거 틀리면 안 되지.
나 이제 잘할 수 있어. 아, 이게 안 틀려가지고 너무 신나가지고.
아니, 안 틀려서 신나서 틀리면 어떡하냐고. 아니, 시간은 제한이 있는데.
알겠어.
마음이 쫓겨선지 실수 연발이다.
와, 뭐야 이게?
아, 기기오요, 기기오요.
응? 와이파이 제대로 못하고.
잠깐만.
왜?
이걸 안 눌렀어. 내가 안 껐어. 촬영을 안 하고 있었어.
오늘 안에 할 수 있을까요, 우리?
아, 미안, 미안.
오늘 4개 다 할 수 있을까요?
미안. 이제 됐어. 잠깐. 넓게 잡아서. 됐어, 됐어. 네, 진짜, 진짜.
아, 마지막입니다.
이미 촬영해둔 영상을 다시 편집해서 올리면 시간도 비용도 절약되겠지만 보시는 분들의 편의를 생각해서 다시 촬영하기로 했다.
와우.
아,
<laughs> 하나.
하나 끝났다는 거. 2분만 쉬세요. 1분만 쉬세요.
초콜릿 하나 먹고. 옛날에 찍어놓은 영상들이 한 군데서 찍은 게 아니라 여기저기서 찍은 거다 보니까 붙여서 쓸 수가 없는 거예요. 이게 좀 그래도 보시고 따라하라고 이제 공식적으로 올리는 건데 너무 막 그렇게 산만해 보이게 하고 싶지가 않아서. 근데 승은 박수 치는 게 흥겹네. 밑에서부터 이렇게 쳐 올리니까. 밑에서부터. 오케이. 고생하셨습니다.
끝났어요?
일부러 찾아서 봐주는 분들 정성에 보답이 됐으면 한다. 돌아가는 길에 들를 곳이 있다.
아이고, 아이고, 안녕하십니까. 아, 안녕하십니까. 아, 너무 공간이 아름답고 너무 좋습니다. 예, 아이고.
시골 <laughs> 느낌.
네, 반갑습니다.
제 남편.
네. 아, 그러시구나. 예, 예, 그 남편분은 처음 봬요.
네. 네.
이미지가 닮으셨어요.
아, 그러니까요.
아, 그래요? 네.
닮았다는 얘기.
많이 가끔 듣죠? 네, 저도 많이 들어요. 저도 아유, 반갑습니다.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네네네. 아, 너무 예쁘네.
완전 창고였었어요.
와.
아, 진짜? 그걸 이렇게 꾸민 거예요? 공사는 그러면 어떻게 했어요?
셀프요? 네.
아, 셀프로? 와, 대단하시다.
원래 셀프가 더 예쁘잖아요.
저도 저 옛날 저
이곳엔 목사 자격으로 기도를 요청받고 왔다.